안녕하세요. 코인아저씨입니다. 자, 오늘은 꽤 괜찮은 바이낸스 상장이 예상이 되는 보안 infrastructure 프로젝트인 GOPLUS 무료 airdrop 가이드 공유드리겠습니다. 자, 고플러스는 사용자를 위한 security, 보안, 네트워크 서비스 플랫폼입니다. 2024년 이더리움 덴버의 화두는 security, 보안과 infrastructure였습니다. 이 두 개의 meta를 가지고 있는 꽤 괜찮은 프로젝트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고플러스는 2021년도에 설립이 되었고 회사는 싱가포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회사가 투자를 했죠. 가장 대표적인 회사는 바이낸스 랩스입니다. 쿠코인과 클레이튼 같은 회사도 보입니다. 자, fundraising입니다. 바이낸스 랩스에서 2022년 12월 8일 날 가장 많은 투자를 했었죠. 바이낸스 랩스 외에 총 3,200억 원이라는 정말 큰 규모의 투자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지금 고플러스는 main layer 1 프로젝트를 포함해서 정말 많은 다양한 프로젝트와 파트너십을 맺고 있습니다. Corporate news에 보면 바이낸스 랩스가 투자를 leading했다. 그리고 메타마스크의 첫 번째 snap app이 되었다. 등등의 성공적인 GOPLUS 행보가 엿보이는 뉴스들이 많습니다. CEO는 마이크라는 사람입니다. 마이크라는 사람은 오렌지 브라우저와 델피를 설립했던 설립자였고요. 그리고 2019년 블록체인 보안 데이터 플랫폼 회사인 엑스인테크를 설립을 했었습니다. 자, 고플러스에서 무료로 minting해줬던 에너지 카드 NFT가 현재 엘레멘트 마켓플레이스에서 약 1 이더리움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물론 minting한 NFT 수량이 적긴 하지만 그만큼 관심이 핫하다는 반증일 수 있겠습니다. 자, airdrop 받을 수 있는 미션은 간단합니다. 제 아래 링크에 남겨드린 페이지를 클릭해서 이동해 주시면 지갑 연결을 하시고요. 스캔하시고, 그리고 에너지 security task를 완료하시고, 그리고 매일 하는 daily task를 완료를 하셔서 에너지 보너스를 매일 모아가시는 겁니다. 자, 아래 링크를 남겨드렸습니다. 아래 링크를 클릭해서 페이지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페이지로 이동하시게 되면 가장 첫 번째로 하실 게 Connect Wallet to Scan Risk. 여러분의 지갑을 연결해서 리스크를 스캔하시는 겁니다. Connect Wallet to Scan Risk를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지갑을 연결하시고요. 메타마스크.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자, 지갑이 연결됐으면 Welcome to SecwareX라는 메시지가 보입니다. 자, Start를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Start, Continue, 그리고 Continue, 또 I know, I know, 그리고 Scan, 자, 그리고 Scan Risk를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지갑에 있는 어떤 다양한 것들을 스캔을 시작합니다. 자, 이렇게 스캔이 끝나게 되면 아래쪽으로 좀 스크롤 하시게 되면 EB, 에너지 보너스 reward의 포인트가 들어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security 레벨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조금 더 아래로 스크롤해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미션인 에너지 security task를 완료를 해주시면 됩니다. 에너지 security task. 첫 번째로는 웜홀에 관련된 게 있고 두 번째로는 리도에 관련된 게 있습니다. 첫 번째 웜홀에 관련된 security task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Win reward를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Win reward 클릭. 조금 더 아래로 스크롤 하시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Complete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Complete. 자, 이런 question이 나옵니다. Which content below is safe and trustworthy? 이 가운데 보이시죠? Wormhole, enter the wormhole. 가장 작은 메시지가 있는 걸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종종 이게 A, B, C는 바뀔 수가 있습니다. Wormhole, enter the wormhole 이걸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confirm selection 됐습니다. Correct 됐다고 됐고 task challenge가 successful 했다는 메시지가 나오면 됩니다. 자, 다시 뒤로 가기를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뒤로 가기를 클릭. 자, 그러면 complete task가 완료되었다라는 메시지가 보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return to homepage로 가주세요. Return to homepage. 자, 그리고 내려옵니다. 그러면 에너지 EB reward가 올라갔죠? 조금 더 다시 아래로 스크롤 합니다. 자, 이번에는 리도에 관련된 task를 같이 해보시죠. 리도 win reward를 클릭해 주세요. 그럼 두 가지가 나오죠. 첫 번째는 revoke the approval of the certain punishing contract. 자, continue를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Continue.
그리고 check your appropriate see if you are currently at risk in the event를 Start Detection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Start Detection 됐습니다. Task complete. 다시 뒤로 가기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자, 그렇게 되면 이 task 역시 complete가 됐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The Phishing Scams, 리도에 관련된 phishing scam complete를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which link가 가장 safe하고 trustworthy 하느냐라는 거죠. 자, 여기서는 stake.lido.fi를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A, B, C는 바뀔 수가 있습니다. stake.lido.fi 클릭, confirm selection 클릭, successfully task 됐다고 나왔습니다. 자, 뒤로 가기 버튼. 자, 그러면 이 리도에 관련된 task도 완료를 했습니다. Return to homepage를 클릭해 주세요. 자, 됐습니다. 그렇게 되면 EB reward가 80포인트로 올라왔습니다. 자, 아래로 쭉 클릭해서 스크롤해서 내려주시죠. 그리고 이제는 이제 daily task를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Daily task는 트위터X에 연결하는 거, 그리고 디스코드 연결하는 거, 그리고 닉네임을 설정하는 거, 그리고 텔레그램 security bot을 add하는 거, 그리고 Obtain On-Chain Risk Basic Armor, 이런 유형들의 미션들입니다. 첫 번째로는 트위터 follow를 연결해 보시죠. Win Reward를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Win Rewards. 자, 그리고 Continue를 클릭해 주세요. Continue. Complete입니다. 죄송합니다. Complete. 자, 그렇게 되시면 이런 메시지가 보이시죠? 자, X 옆에 보라색 follow가 보일 겁니다. 보라색 follow 보이시죠? 보라색 follow. 이걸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follow 됐습니다. 다시 나가셔서 Verify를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Wallet Connect를 연결하라는 메시지가 나오죠. Wallet Connect 연결. Connect, 여러분의 지갑, 다음 연결, 그리고 sign in을 해주세요. Sign in.
서명 됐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인센티브 passport가 만들어집니다. 나가주시고요. 다시 한번 Verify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Connect Twitter 그리고 Authorize App. Account가 성공적으로 연결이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Verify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Verify. 다시 하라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다시 한번 해보죠. 자, 다시 한번 Follow를 해보시죠. 보라색의 Follow 클릭, Follow를 클릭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오셔서 Verify. 자, 그러면 Verified가 됐습니다. 자, 다시 홈페이지로 돌아가겠습니다. 홈페이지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complete 됐다라는 메시지가 나오죠. 자, Return to homepage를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아래로 다시 스크롤해서 내리겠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daily task Follow Official Twitter of SHWare X를 해보겠습니다. Win Reward 클릭. 스크롤해서 내리시고 Complete를 클릭해 주세요. 자, 왼쪽에 X 옆에 있는 보라색 Follow를 클릭해 주세요. 자, Follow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다시 돌아오셔서 Verify를 클릭해 주세요. Verify 됐습니다. 다시 나가시고 Complete가 됐습니다. 자, 이번에 retweet을 해보죠. Complete 클릭. 그리고 X 옆에 있는 보라색 retweet 클릭. 그리고 repost 클릭. 다시 돌아오셔서 Verify 클릭. 됐습니다. 나가주시고 Complete가 됐습니다. 됐죠? 자, 내려보겠습니다. 그럼 Return to Homepage 클릭해 주세요. 자, 됐습니다. 아래로 스크롤 하시고 이번엔 디스코드에 가입을 하시죠. 디스코드 옆에 있는 Win Reward 클릭해 주세요. 자, 디스코드 옆에 있는 Complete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보면 디스코드 아이콘 옆에 Have라는 보라색 보이시죠? Have를 클릭해 주세요.
Accept invite 클릭. What's News는 지워주시고요. X를 눌러서 지워주시고, 그리고 You must complete a few more steps before you can talk. 오른쪽에 있는 Complete를 눌러주세요. Verify your phone number가 뜨네요. 여러분의 전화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South Korea 클릭하시고 여러분의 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그리고 Send. Human입니까? 클릭. 여러분의 스마트폰에 온 인증번호 6자리를 입력해 주세요. 패스워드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confirm을 누르면 폰이 verified가 됐죠. 자, I have read 체크 표시 Submit 클릭해 주세요. 됐습니다. 왼쪽에 Verify, 파란색 Verify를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Continue를 클릭해 주세요. Continue. 번호를 입력합니다. 1, 6, 5, 4, 2, 6. 됐습니다. You have been verified 됐다고 합니다. 자, 채널에서 한 번 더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GM, GN 채널 보이시죠? GM, GN 채널 클릭. 그리고 GM을 눌러보세요. 클릭해 봅니다. 여러분들 아이콘을 클릭하시고 이 role이 verified가 됐다라면 여러분들 role을 획득한 거죠. Verified role을 획득하셨습니다. 자, 다시 incentive passport에 와서 Verify를 클릭해 주세요. Verify. 그러면 Connect Discord가 나옵니다. Connect Discord. 그리고 Authorize 클릭. 다시 한번 Verify를 클릭합니다. Verify. 자, Verified가 됐습니다. 됐죠? 나가주시고 그러면 디스코드 역시 complete 됐다라고 보일 겁니다. 자, 아래로 스크롤해서 Return to Homepage 클릭해주세요. 자, 다시 아래로 스크롤해서 내립니다. 이번에는 Set a new nickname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Daily task에 Set a new nickname Win Reward를 클릭해 주세요. 자, Set a new nickname에 Complete, 녹색 Complete를 클릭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유형의 아바타를 클릭을 하시고 여러분의 닉네임을 입력해 줍니다.
그리고 confirm을 클릭해 주세요. 됐습니다. 다시 한번 그러면 complete가 됐죠. 자, 다시 return to homepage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아래로 스크롤해서 내립니다. 자, 이번에는 Add SecWare X Telegram Security Bot이라고 있네요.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Win Reward 클릭. 자, 그리고 Complete 클릭. 그리고 채널에 가입하고 Start. 저는 이미 다른 계정으로 텔레그램에 연결에 대해서 이게 complete가 되진 않은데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텔레그램 계정으로 연결하시면 이 complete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아래로 스크롤 해서 On Obtain On Chain Risk Premium Armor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Win Rewards, Complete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 30일 이용할 때 9.9 테더, 그리고 30일에 monthly 패키지 월 15, 이런 식으로 별도의 구독료를 지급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당장 이걸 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가주시고요. 대신 여기서 보시게 되면 이 고플러스의 수익 구조가 꽤 괜찮다고 보여집니다. 아무래도 이런 우리 웹 3.0에서의 보안에 관련된 비용을 지급하고서라도 구독을 하고서라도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을 겁니다. 어느 정도 수익 구조가 확실하다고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저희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X를 눌러주시고요. 다시 뒤로 가기 눌러서 홈페이지로 돌아보십시오. 그럼 여러분들에게 에너지 보너스가 이렇게 reward로 보상이 되어 있습니다. 이 daily task는 매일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매일 들어오셔서 매일 이 미션들을 이렇게 complete 해주시면서 에너지 보너스를 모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바이낸스 상장이 예상되는 GOPLUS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인 아저씨였습니다. 우리 함께 부자 됩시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